제가 얼마 전에 쇼츠에서 보고 시작한 거거든요. 올리브오일을 하루에 한 스푼 빈속에 먹으면 좋다 그래가지고 지금 저희 남편을 줄 거예요. 자, 근데 이제 스푼은 좀 불안정하니까 소주잔에다 약 한 스푼? 뭐 이 정도 되겠죠? 이게 올리브오일만 먹으면 좀 느끼하니까 레몬즙을 좀 추가해주면 좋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여기다 레몬즙 추가. 이렇게. 저희 남편이 정말 좋아하겠죠? 제가 건강에 좋다 그러면 일단 해보는 스타일입니다. 그게 맞으면 계속하고 그렇지 않으면 중단하고. 여보.
네.
<laughs>
Can you stop watching these YouTube channels?
It's good for you.
I think she's poisoning me slowly.
<laughs> You're gonna live until a hundred.
Yeah, or ten more days.
<laughs> 제가 요즘 건강 관련 유튜브를 많이 보다 보니까 제 쇼츠에 많이 뜨는데 그 중에 다 하는 건 아니고 몇 개는 아, 이건 좀 할만하겠는데? 오, 아니면 아, 이건 make sense한데? 그러면은 저는 하는 편이거든요. 일단 쉬우니까 저도 한잔 할 겁니다. 올리브오일에다가 넣고. 근데 남편은 막 되게 맛없다고 하는데 저는 괜찮거든요. 솔직히 먹을만해요. 음, 올리브오일의 약간 그 느끼한 맛을 어, 레몬즙이 잡아줘요. 괜찮아요? 이게 괜찮으면 계속하고 아니면 아마 언젠가 안 할 수도 있어요. 아, 그리고 제가 음, 계속 하는 것 중에 하나가 뭐가 있냐면 한참 유행했었잖아요. 몇 년 전에 fasting, 그러니까 간헐적 단식을 시작했는데 제가 그때 다큐멘터리를 보고 시작했거든요. 건강에 좋다는 얘기를 많이 들었었고 그리고 또 다른 이유는 이제 체중 관리가 된다고 했었기 때문에 시작했는데 이거는 꽤나 할 만한 것 같아요. 그래서 저는 간헐적 단식을 합니다. 오늘은 저희가 어떻게 건강 관리를 하는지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남편이 고기만 좋아해서 이렇게 억지로라도 야채를 먹입니다. 저희는 보통 아침에 커피 한 잔 그리고 브런치와 저녁을 먹어요. 런치는 되도록 가볍게 먹으려고 하고 저녁은 좀 거하게 먹는 편입니다.
건강을 위해서 하는 것. 또 하나, 걷기, 산책.
We go walking. Uh, try to do three miles, right?
Mm-hmm. Mm-hmm. This is kind, kind of cardio for us.
Low intensity cardio.
Actually, it's not just uh, cardio and exercise. It's our yeah talking time.
Talking time, yes.
Mm-hmm. No cell phone, just talking.
No, that's true. Normally I'm getting told off.
<laughs> Yeah, <laughs> he has many things.
<laughs> This is our, this is our little catch-up time.
<laughs> I need to discipline. Yeah, right.
Yeah.
<laughs> Normally walk this neighborhood. It's because what?
Uh, it's a loop and it's very quiet. Yeah, it's not on a main road or anything, so not many cars, yeah.
Quiet and yeah, not many cars. Yeah, we can even walk on the
In the road. Normally we walk in the road.
yeah, right. 저희 둘 다 과격하게 땀나는 운동을 그렇게 좋아하진 않아서 이렇게 산책 겸 동네를 거의 매일 한 시간 정도 걷습니다. 사실 운동이라기보다 일종의 대화 시간인데 집에서는 일도 해야 하고 핸드폰도 보고 티비도 보느라 서로에게 집중하기 힘들잖아요. 이렇게 걸을 때는 백 퍼센트 서로에게 집중하고 얘기도 많이 합니다. 주로 하는 얘기는 구십 퍼센트는 은퇴에 대한 얘기를 하고요. 한 십 퍼센트는 딸들 흉을 봅니다. <laughs>
She watches too many YouTube videos and then tries them out on me.
Oh, not just YouTube. I doc documentaries sometimes.
Yeah, well, anyway.
Yeah, and I try.
I'm like a living experiment. <laughs>
<laughs> Okay, let's go to the gym.
I'm looking forward to it.
Okay, let's go. 나이가 들수록 근력이 중요하다는 것을 알고 있었기 때문에 시작한 운동이 바디 펌프였어요. 헬스장에서 혼자 하는 운동은 솔직히 시간도 안 가고 재미도 없어서 근력 운동은 안 하고 있었는데 육 년 전에 바디 펌프를 접하고는 지금까지 쉬지 않고 하고 있어요. 강사의 지도하에 음악을 들으면서 하는 웨이트 트레이닝이라 시간도 잘 가고 같은 반 사람들 모두 다 힘들어하고 끙끙대는 걸 보면 나만 힘든 게 아니구나 하고 위안도 받게 됩니다.
그리고 또 다른 하나는 요가예요. 이건 십오 년 전에 시작했는데 유연성도 좋아지고 균형 감각도 나아지는 등 좋은 점은 수도 없이 많지만 무엇보다 저에게는 요가하는 시간이 복잡했던 머리를 차분하게 만들어주고 마음을 맑아지게 하는 시간이에요. 한국 요가 수업과 미국 요가 수업을 비교하자면 한국에서는 강사님들이 요가 자세에 대한 설명을 많이 해주시는 편인데 미국 요가 수업은 강사님들을 알아서 보고 따라해 하는 정도예요. 장단점이 있는데 미국 수업에서는 자세 교정을 받지는 못하지만 어떻게 해도 누구도 틀렸다고 하는 시스템이 아니라 다들 자유롭게 본인이 할 수 있는 정도까지만 하는 것 같아요.
Right hand right side, right hand drop your right hand straight your body down. Have your right leg up above your left leg. Slide your body straight down. Do whatever you want with your arm, you work with.
자, 이제 제가 수업을 하는 동안 남편은 뭘 하는지 볼까요? 남편은 저처럼 운동 수업을 그렇게 좋아하는 편이 아니에요. 제 생각에는 자기가 다른 사람들보다 못할 거라고 생각해서 안 하는 것 같은데 같이 하고는 싶지만 강요는 안 해요. 저는 남편이 운동하는 모습을 못 봤는데 이렇게 영상으로 보니 열심히 하고 있었네요. 오십 대인 저희는 이렇게 건강관리를 하고 있답니다. 건강관리를 위한 여러분들의 꿀팁이 있으면 댓글로 알려주세요. 저는 특히 팔랑귀라 괜찮다 싶은 건 다 따라하는 편입니다.